도튜브가 구독 1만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 1만으로 이제 평소에 이제 뭐 궁금해 하셨던 거 피드백 하는 시간입니다. 피드백. 뭐 문제점이나 문제점이 아니더라도 뭐 바라는 점 같은 거 이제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다 해드릴 거예요. 소통이 보고 싶어요. 나봉님이 누구냐면은 흑튜브 성은영 여자친구분이고 1만 구독 축하드립니다. 롱런앤 대박 기원합니다. 피드백이라 글쎄요. 워낙 잘하고 계시니 아직 베스트 BJ시니 언젠가 하루 정도는 유튜브 방송을 켜서 도튜브 구독자분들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말고 유튜브 유저분들과의 소통 이런 건 힘들까요? 아프리카는 전혀 안 보고 유튜브로만 보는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이거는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저도 좀 고민했어요. 사실 이제 옛날에 이제 베비를 이제 내려놓고 어차피 전 파비가 될 수 없으니까 사실상 현재로서는 파비가 되기 좀 많이 힘드니까 베비를 내려놓고 동시송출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일단 안 하게 됐는데, 그래서 좀 생각해봤던 게 이제 낮 시간에는 이제 아프리카를 말고 유튜브만 해볼까, 그리고 이제 밤에는 아프리카 방송을 해볼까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바타랑 좀 얘기를 해봤어요. 이런 거 하면은 그래도 구독도 좀 도움이 되고 유튜브 홍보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봤는데, 사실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왜냐면은 동시송출이 아니고 그냥 유튜브만 하게 되면은 제가 만약에 스폰빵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얘기만 할 수 있는 것도 하는 것도 약간 한계가 있고, 그렇다고 ladder만 하기에는 너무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이래서 방송을 따로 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생각 중이긴 했어요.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그냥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일주일에 몇 번 해가지고 유튜브만 켜가지고 이제 그 시간 내에서 좀 알차게 방송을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아직 생각 중이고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르고 확실히 생각 중이긴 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방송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편집자 대우 잘해주세요. 이거는 뭐 근데 바타가 네가 쓴 거 아니냐? 이거 바타야? 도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특히 도재욱씨 직원 역행 같은 것도 안 보고 좋은 사람인 것 같네요. 하하. 이거는 그냥 건너뛸게요. 걸을게요. 도튜브 편집자님이 너무 잘하고 계셔서 방송적으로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습니다. 굳이 찾다면 바타님 월급 인상 악. 너 지금 너 월급을 만족 못하니? 도대체 얼마나 바라는 거야, 넌 도대체? 너는 뭐 여기서 뭐 재벌 되길 원하는 거야? 어? 도대체 월급을 얼마나 바라는 거야? 뭐 몇백만 원 받기 바라는 거야?
그래도 나름 이제 또 바타한테 나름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 그래서 뭐 많이 좀 챙겨주려고 하고 있고, 예. 월급도 사실 그때 원래 맨 처음 얘기했던 월급이 있었어요. 월급 있었는데 제가 그래서 너무 적은가 해가지고 좀 올려주긴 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그 외에도 나쁘진 않아요. 그게 내 생각엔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일본 갔다 오면서 바타한테 그래 이거 먹고 편집 열심히 해라고 하고 홍삼도 사왔어요. 홍삼 사왔지. 내가 주말이면은 가끔씩 치킨 먹으면서 편집하려고 중국 갔다 오면서 홍삼도 사다 주고 이거 먹으면서 해라. 치킨 보내줘. 이거 출근하고 갔다 오면서 더운데 마셔라. 커피 기프트콘 줘. 예? 나름 잘 챙겨줬습니다. 바타 너가 딱 말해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니? 바타가 저한테 그때 그 말도 했어요. 형님이 지금 적자니까 적자 벗어나실 때까지 월급 줄이겠습니다. 이랬거든요. 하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아니야. 지금 우상향 중이니까 이대로 가자. 이거 얼마나 훈훈합니까? 거의 약간 그 포스 아니에요? 옛날 이야기. 쌀 갖다 준 우애 깊은 형제. 제가 형이죠. 쌀 갖다 주고 다시 받아오고 갔다 오고 이렇게 서로 훈훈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간질을 하려고 해도 이거는 뭐, 예? 이간질 안 당합니다. 특히 이거는 그냥 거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쓴 거기 때문에 그냥 거르겠습니다. 풀 영상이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편집하시는데 힘들겠지만 원하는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김봉준님 유튜브처럼 풀 영상 한 영상에는 아니어도 그날 영상을 나눠서 순차별로 올려줬으면 합니다. 절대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비교하는 거 아닌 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이렇게 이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튜브님께서 항상 컨텐츠들 위주로 올려주셔서 정말 보기 편합니다. 좀 <clears throat> 가다듬고 말할게요. 가끔은 방송 풀 영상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송 풀 영상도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로 챙겨보는데 경기 중간중간 시청자랑 소소한 이야기하는 것도 보고 싶어요. 편집하느냐 바쁘고 힘드실 텐데 화이팅입니다. 사실 근데 풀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철구님이나 봉준이 같은 경우는 풀 영상으로 업로드를 많이 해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그게 view가 잘 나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거는 약간 조금 저희도 이렇게 올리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저는 동시 송출하지 않기 때문에 뭐 스폰 게임이나 컨텐츠 같은 게 아닐 때는 노래를 틀고 해요. 근데 유튜브에서 노래를 틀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제가 좀 루즈한 걸 좀 별로 싫어해서 노래를 틀기 때문에 노래가 일단 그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풀 영상을 올리면은 사실은 조회수가 진짜 거의 안 나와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제가 방송 시간 옛날에 한창 많이 할 때 13시간이었는데 그 영상 누른 순간 방송 그 딱 영상 길이가 13시간 보는 순간 도재욱 미친놈이네? 그냥 이러고 끕니다. 이거 안 봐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어느 부분이 재밌는지 모르고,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약간 조금 실제로 풀 영상을 올렸다가 실제로 유튜브가 망한 BJ들 좀 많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참고를 하고 다른 유튜브들 많이 참고를 하고 잘 되는 부분 많이 참고를 하고, 그렇다고 표절하겠다 이런 건 아니고, 또 많은 이제 표본을 통해서 잘 될 수 있는 부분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물론 소통하는 거 뭐 소소한 이야기 보고 싶으신 거 이해하지만, 사실 ladder 게임을 많이 해요. ladder 게임을 많이 하고, 그래서 뭐 풀로 올리면은 진짜 좀 루즈한 부분도 많이 있을 거고 지루한 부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풀 영상 보고 싶으신 거는 정말 감사한데, 왜냐면 저를 보고 싶다는 뜻이니까 정말 감사한데, 앞으로 그냥 만약에 풀 영상이 올라가더라도 그런 건 합방 같은 경우는 풀 영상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제가 평소 그냥 하는 일반 방송은 풀 영상 올리긴 너무 힘든 부분이니까 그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방이 보고 싶어요. 합방. 합방 좋지. <clears throat> 합방 좋지요. 서현지와의 합방 가능하시면 해주세요. 도현지 합방, 서현지 합방, T1 합방 주도합시다. 재욱이 형. 호성킹 택신 도재 3명의 플러스 알파. T1 팬인데 다같이 합방이 없어가지고 너무 보고 싶었음. 이제동님과의 합방 콘텐츠 가보고 싶습니다. 가보고 싶어요. 모두가 원하는 도현지 합방. 도재욱 김태균 친해지길 바래. 근데 잘못된 게 있어요. 도재욱 김태균 친해지길 바란다고요? 그건 막말로 그냥 결혼해야 돼요. 동성 결혼해야 돼요. 더 이상 친해지면은. 저랑 태경이가 더 친해지면. 지금 친합니다. 이게 루머가 퍼져가지고 뭐 도재욱 라인, 김태경 라인 이게 있다고 루머 퍼져가지고 막 안 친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데 친해요. 사석에서 술 자주 먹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좀 안 좋은 소문 퍼져가지고 그런 거 있는데 그런 라인도 없었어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저 같아도 도재욱 라인, 김태경 라인에 있으면은 김태경 라인 타요. 누가 썩은 동아줄 잡겠어요. 그거 잡지. 그리고 이제 뭐 서현진인가의 합방.
우결충들이 아직도 박멸이 안 됐었네요. 아. 게임 영상 업로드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폰 경기 영상이 조금 더 올라왔으면 해요. 요새 생방을 자주 못 봐서. 게임 더 많이 해주시고 게임 영상 빈도를 더 늘려주세요. 인성도 참 좋으신 것 같고 택시를 넘어서 저에겐 최고의 스타리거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뭐 스폰 경기 같은 경우는 많이 업로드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vs 이재호 조회수 500, vs 변현제 조회수 400. 이거는 저도 많이 올리고 싶어요. 이제 <laughs> 많이 올리고 싶은데 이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laughs> 올리면은, 그래서 일부러 좀 네임드하고만 하는 걸 올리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의 관심도가 아무래도 더 집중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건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너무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힘 빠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 강의 영상 올려주세요. 1만 구독 축하드립니다. 요즘 ladder에서 쓸만한 정석 빌드 같은 강의 같은 것들이 도튜브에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테란주연의 재웅님 화끈한 영상 보고 물량 토스 컨셉이 마음에 들어 토스로 전향했습니다. 앞으로도 방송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ASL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시고요. 도튜브 흥해라. 저그는 매정우의 타레프 강의, 테란은 이영호와 흑은정 강의. 그러나 프로토스는 양질의 눈높이가 강의가 없습니다. 따라서 토스 눈높이 강의가 보고 싶습니다. 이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전 돈에 눈 멀었어요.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강의 영상을 유료로 팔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신 분들이 억울하니까, 그래서 이건 못 올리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약간 좀 이게 좀 해명을 하자면은, 사실 이제 유튜브가 생기기 전에 강의 파일을 따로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강의 파일을 미리 팔고 있던 도중에 유튜브가 생긴 거기 때문에 이것도 올리게 되면은 미리 사셨던 분들 너무 억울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강의 영상 올리고 싶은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누구나 볼 수 있는 뭐 기초 강의 이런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배우고 싶다. 탈잉 신청하시면 돼요. 탈잉은 오프라인 강의에요. 오프라인 강의. 저랑 이제 뭐 어깨 동무도 할 수 있고 같이 술 먹고 올 수도 있고 하니까 탈잉 신청하시면 됩니다. 탈잉이나 뭐, 네. <clears throat> AS 우승 영상 보여주세요. ASL 시즌4 도재욱 우승 영상 올려주세요. 올해 ASL4 우승하시는 모습 꼭 보고 싶습니다. 그 기세를 몰아 대상까지도. 지금처럼 방송 꾸준히 해줘요. ASL 가자 토스의 희망이요. 이번 ASL4 도멘의 우승을 기원합니다.
우승하고 싶은데 <laughs> 이게 우승 영상은 안 올리려고 안 올리는 게 아니에요. 올리고 싶은데 아직은 제가 좀 부족했네요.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트로피 키스 오지게 하겠습니다. 진짜 제라드 마냥 도라드 마인드로 갈게요. 바로 우승하면은 트로피 역대 최고 포스로 들어 올릴게요. 정말 응원 감사합니다. 꼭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도재새끼 보고 싶어요. 도재새끼 부활기원. 도재새끼. 근데 <laughs> 도재새끼가 왜 이게 폐지가 아니고 부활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밥을 먹방을 안 해요 아예. 그래서 그런 거라서 이거는 제가 좀 살이 좀 제가 원하는 만큼 빠지게 되면은 그때 다시 부활시키겠습니다. 예, 조금 요즘 먹고 싶은 메뉴 진짜 많거든요. 진짜 많은데 좀 참고 있는 부분이라서 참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조만간에 다시 오지게 먹겠습니다. 화질이 너무 구려요. 리마스터 아프리카 생방이나 유튜브 영상 화질이 다른 스타 BJ들 비교해서 뭔가 탁하고 <laughs> 덜 선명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당장 같은 토스, 병구, 태경, 윤종, 봉준 이런 분들 리마스터 화면이랑만 비교해봐도 도재님 화면이 좀 아쉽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 똑같은 말이니까 그냥 생략할게요. 근데 이게 사실 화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그 핑계를 대자면은 제가 화질을 높여서 하려면 높여서 할 수 있긴 있어요. 이제 뭐 해상도를 높여서 하면 되는데 제가 바탕화면 해상도를 마우스 감도 때문에 800, 600으로 되게 좁혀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제가 사실 프로 방송인이면은 좀 높여서 하는 게 맞는데 저는 아직 스타 BJ이기 때문에 실력에 대한 걸 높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해상도를 높여서 하면은 감도가 너무 제가 원하는 감도가 안 나와서 제가 원하는 경기가 안 나오고 그런 게임이 안 나와서 이건 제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한데 다음에 극복할 수 있으면 극복할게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이영호 이겨주세요. 하고 싶은 말 이영호 좀 두들겨 패주세요. 기타 등등 2명 남았다. 얼른 눌러주면 감사 감사. 재욱이 형 자신 성격은 어떻고 어떤 매력이 본인 스스로 가장 자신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 성격은 평소에 뭐 별명 같은 거 보면은 아시겠지만 도린이 좀 약간 어린 아이 같은 성격이긴 해요. 근데 요즘에 좀 많이 고치려고 하고 있어요. 옛날에 뭐 초등학생이었다면 지금 한 고등학생 정도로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떤 매력이 있냐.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츤데레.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도적 싸가지 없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츤데레예요. 제가 봐도 츤데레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틱틱대도 좀 정이 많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 미운정이든 고운정이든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 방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틱틱대도 아무 신경도 안 써요. 그래서 뭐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순정남 자료 직접 만들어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바타랑 이제 주제만 상의를 하고 이제 바타가 만듭니다. PPT를 만들고, 왜냐면 제가 만들기에는 너무 시간적인 부분도 있고 제가 배운 적도 없고 해가지고 너무 힘들긴 한데, 그래서 바타가 고생을 진짜 많이 해요. 바타가 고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참 이거 좀 이해를 해주세요. 우기의 번지점프 영상 안 합니다. 고소공포증 있어요. 안 할게요. 고봉준의 밀정3 참석해주세요. 불러줘야지 가죠. 도재욱님 얼굴 잘생겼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면 됐지. 솔직히 말해서 내가 남캠도 아니고 스타 BJ인데 이 정도면 그래도 평타치 이상 되지 않습니까? 예? 뭐 스타 BJ에서 무슨 뭘 바라는 거야 도대체. 뭐 이 정도면 됐지. 나 블랙 좀 풀어줘. 최민수. 일단 아이디부터가 일단 좀 약간 좀 허세충일 것 같은데. 노래 불러주세요. 이거는 검색하세요. 도튜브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건 도튜브에 검색하면 나오고. 재욱형처럼 잘생긴 비법 따로 있나요? <clears throat> 이거는 본인의 마인드 컨트롤 중요해요. 본인의 마인드 컨트롤. 아시죠? 옛날에 뭐 그런 거 뭐 시크릿 같은 거. 나는 잘생겨질 수 있다 하면 저처럼 잘생겨질 수 있으니까 좀 많이 생각하시고. 처녀제의 무술에 만들어주세요, 바타님. 이걸 왜 나한테! 바타야, 이거를 왜 여기다 썼냐? 이건 너한테 부탁하는 거잖아. 아, 어이가 없네. 도튜브 스타리그. 나중에 기회 되면 할게요, 이거는. 최강 딱. 맞아요. 첼시는 강등권이 딱이에요. 근데 저는 맨유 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정말 요즘에 도튜브 이제 성장세가 좋아서 뭐 구독 1만 뷰까지 찍었는데, 보통 이제 1만 뷰 찍으면은 보통 다른 유튜브들은 이제 뭐 이벤트 같은 걸 열어서 뭐 상품을 준다든지 하는데, 저는 5만 뷰 때 할게요. 5만 뷰 때, 사실 <laughs> 5만 뷰면은 내년 이맘때일 수도 있어요. 5만 뷰 때 <laughs> 이벤트 하겠습니다. 10만원 상당의 문화상품권 뿌릴게요. 아시겠죠? 그때 뿌릴 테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예. 내후년 될 수도 있는데 뭐 그러니까 많이 눌러주세요. 빨리 받고 싶으시면은. 그러면 제가 공약할게요. 5만, 3만 대 사인 키보드, 5만 대 10만 원권 상당의 문화상품권, 이렇게 두 개 할게요. 어때요, 여러분들? 3만, 5만 딱 좋죠? 아시겠죠? 그렇게 가겠습니다. 3만, 5만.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에 구독 많이 해주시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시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